안에 있느니라. 아멘. 지금 프랑스 파리에서는 올림픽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몇 개 나라나 참석했을까요? 네, 206개 나라가 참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206개 나라 다 아십니까? 저도 보니까 처음 들어본 나라들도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나라들 뭐 안다고 해서 내게 도움이 되거나 모른다고 해서 내게 손해가 됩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근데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나라가 있습니다. 정말 관심이 두어야 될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아는 것만큼 우리에게는 정말 유익하고요, 복이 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이 세계에 볼 수는 없지만 실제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게임이나 인터넷에 보면 가상의 나라가 있거든요. 그런 가상의 나라가 아닙니다. 실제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가 어딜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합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요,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사모해서 하는 질문이 아니고 어떤 질문이냐면 하나님 나라가 정말 임했습니까? 임했다면 그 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은 여러 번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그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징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 질문이 아니라 조롱이고 비웃음이죠. 당신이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 했는데 도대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그 증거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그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말씀하는 하나님 나라는 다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독립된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독립되는 것을 바랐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이 이스라엘이 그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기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우리를 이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를 기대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 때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하나님 나라가 과연 무엇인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실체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볼 수 있게 임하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느 특정한 장소에 국한되어 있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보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죠? 어디에든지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하나님 나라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입니까? 그 힌트가 되는 말씀이 있죠. 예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다? 성경 보니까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될까? 보통 어떤 분들은 너희 안에 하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마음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너희 안에 있다고 할 때 너희는 누굴 가리키죠? 바로 지금 예수님을 둘러싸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가운데 지금 누가 있죠? 예수님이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는 예수님이 시작하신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역사 속에 하나님 나라가 드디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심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동안 상상도 못한 일들이 일어났죠. 사단의 하수인인 귀신들이 쫓겨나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도 살아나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5,000명에 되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배불리 먹는 천국의 풍성함을 미리 맛보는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이적들은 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는 표적으로서, 증거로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표적을 보여주시기 전에 이미 회당에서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나라가 이렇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인용하신 말씀이 뭡니까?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예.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내게, 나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내게 혹은 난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신 분이다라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다스린 그곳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어디서든지 임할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고 예수님이 그곳을 다스리시면 그 시간 그 장소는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든 그 장소가 어떤 곳이든 하나님 나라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 아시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상에게 절하라는 그 왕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분노한 왕은 이 세 친구들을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 넣습니다. 그런데 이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요. 이 세 사람을 던져 넣던 군사들도 불타 죽습니다. 그 정도로 열기가 대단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보입니다. 분명히 세 사람이 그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가만히 보니까 거기에 네 사람의 형상이 보였다라고 했어요. 이 네 번째의 형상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셨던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이 뭡니까? 이 세 사람이 그 풀무불에서 걸어서 나오는데요. 죽은 줄 알았던 세 사람이 살아서 나오는데 얼굴에나 그 옷에나 조금도 불에 그슬린 흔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죠? 바로 그곳에 누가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불구덩이를 다스리고 계셨기 때문에 이 세 사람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뜨거운 불구덩이 속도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 없다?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 불구덩이와 같은 이보다 더 절망적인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 절망의 골짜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곳을 다스리시면 그곳은 천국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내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곳이 아무리 지옥같이 힘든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곳을 예수님이 다스려주시고 내가 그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기만 한다면 우린 그곳에서 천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일본 박지혜라는 자매는 아주 세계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어릴 때부터 이 천재성이 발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14살의 나이에 독일 마인츠 음대에 최연소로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그곳에서 승승장구해서 2007년도에는 독일이 뽑은 미래에 이끌어갈 음악인으로 뽑힙니다. 2007년에는 존경받는 한국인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연주하는 이 바이올린은요, 과르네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비싼 바이올린이냐면 무려 40억이나 됩니다. 전 세계에 3대밖에 없대요. 그런데 독일에서는 정말 세계적으로 연주를 잘하는 사람에게 이 바이올린을 대여를 해주는데 그 뽑힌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박지혜 자매라는 겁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성공의 꼭대기에 거의 다다랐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그녀는 그만 깊은 우울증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로 인해서 학업도 중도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고요. 연주는 꿈도 꿀 수 없죠. 집 바깥에 나오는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늘 집안에 또 커튼을 탁 들이고 햇빛을 쬐는 것조차도 싫어할 정도로 완전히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어 있는 그런 상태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지켜보는 어머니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정말 그 딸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해요. 여러분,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도 있겠지요. 이 박지혜 자매도 그전부터 예수님 안 믿던 사람이 아니에요. 교회를 잘 다녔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성공이라는 그 중압감, 또 그 성공해야겠다는 그 헛된 욕망에 지배를 받다 보니까 이 바이올린이 오히려 그에게 짐이 되고 무거운 스트레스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깊은 절망의 골짜기에서 어느 날 찬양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방금 우리가 같이 불렀던 누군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복음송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계신다.
그래서 그 어려움 중에서 그 찬양을 통해서 그 심령이 회복됩니다. 지금까지는 성공과 헛된 욕망의 지배를 받고 살았는데 그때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성공과 헛된 욕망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짐이었던 이 바이올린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드디어 그 성공에 사로잡혔던 삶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 삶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되고 우울증과 자살이라는 나쁜 감정의 지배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자신이 맛보았던 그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데 귀한 도구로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도 이 박지혜 자매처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은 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같죠? 자유롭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사람은 다 누군가에게 혹은 무언가에 지배를 받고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무엇에 지배를 받고 살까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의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에 목숨을 걸고요. 돈 때문에 죽고 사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돈의 노예가 되어 있다는 그 상태조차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돈을 위해서 내 영혼까지 팔아넘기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한 것이죠. 이런 돈의 지배만 받고 삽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감정의 지배를 받고 살 수 있죠. 특별히 분노에 휩싸여서 여러분 저질러서 안 되는 그런 악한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돈이나 감정뿐만 아니라 헛된 욕망의 지배를 받고 살기도 하고요. 또 점점 그 배후에 찾아가 들어가 보면 누가 그 배후에 있습니까? 그 배후에는 결국 사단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단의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단이 뿌려놓은 그 죄에 빠져서 그 죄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북한과 남한의 생활 수준을 비교할 수 있습니까? 그럼 비교 자체가 안 되지요. 그런데 옛날에는 북한도 남한보다 훨씬 잘 살았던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1990년대 300만 명이 굶어 죽는 고난의 행군을 통과할 정도로 정말 어렵게 변화되었죠. 어떤 분들은 이야기합니다. 북한은 거대한 수용소다. 나라 전체가 수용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자유도 없고 그만큼 인권도 보장이 되지 않는 정말 안타깝고 불쌍한 나라. 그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여러분, 북한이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결정적인 이유. 그것은 통치자를 잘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그 3대에 걸친 독재 체제 때문에 북한이 그렇게 못 사는 나라, 정말 안타까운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나라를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출구가 무엇입니까? 탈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그 북한을 탈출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영적으로는 탈북하셔야 돼요. 영적으로 탈북하셔야 됩니다. 가장 먼저 탈북해야 될 것이 뭡니까? 사단의 손아귀에서부터 탈북해야 되죠. 그 죄의 노예 상태에서부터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사단의 손아귀에서 죄의 노예에서부터 벗어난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다고 해도 어쩌면 우리도 모르게 박지혜 자매처럼 성공의 노예로, 헛된 욕망의 노예로, 나쁜 감정의 노예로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거기서부터도 탈옥해야 됩니다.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주인 삼았던 나를 다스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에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영적으로 탈북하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적으로 탈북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되시는 거예요. 내 의지나 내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로만 주어지기 때문에 그 나라를 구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죠. 나라의 임하옵시며. 여러분, 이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이 친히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내가 돈의 지배를 받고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가장 복되고 좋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성은 기뻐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땅들도 허다한 성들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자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는도다. 아멘. 여러분, 사실 우리는 전쟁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 우리의 마음이 전쟁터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고 평화가 없고 평강이 없고 불안에 떨고 염려가 있고 두려움이 있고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불이 사방에서 나와 우리의 대적들, 내 마음을 흔드는 대적들, 우리를 괴롭히는 대적들, 우리를 슬픔에 빠뜨리고 우리를 염려에 빠뜨리고 불안에 떨게 하는 그 대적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다 불사른다. 전쟁 같은 우리 마음과 삶에 하나님이 평화를 가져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언제? 하나님이 다스릴 때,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릴 때, 하나님 내 인생을 다스릴 때, 하나님 내 삶을 다스릴 때 전쟁 같은 우리의 삶이 평화로 바뀌어진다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4장 27절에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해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그렇게 눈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의의 선물을 받게 되고요. 세상 그 어디에서도 줄 수 없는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되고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뭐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지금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왜요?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지금 내 이 어려운 상황 속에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 상황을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에 살고 싶습니까? 세계에 잘 사는 나라, 복지가 잘 된 나라, 정말 경관이 아름다운 나라인가요? 그럼 그 나라에 사는 백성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정말 행복하냐고. 여러분, 그곳에도 범죄가 있고요, 아픔이 있고 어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다 눈물과 아픔과 고통과 슬픔이 없는 나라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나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에.
예. 그 하나님 나라는 언제든지 임할 수 있고요. 어디서든지 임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만능 열쇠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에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친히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지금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내 감정도 다스리시고, 내 의지도 다스리시고, 내 건강도 다스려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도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 교회도 지금 다스려 주십시오. 이 나라 온 세계 열방도 우리 주님이 친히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그 기도의 응답대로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 가정과 우리 나라에, 우리 교회에 한 나라의 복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